Born to be 춤꾼, 본업에 충실한 가비의 진정한 뽐 1위는 춤입니다.
춤, 댄스! 생각을 해봐. 내가 춤을 못 췄으면 지금 여기 있겠냐고.
창작은 기본, 춤 실력은 당연히 최고입니다. 오직 가비님만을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뽐이 또 있었는데요.
왜 몸이 이러지?
2021년 SNS 강탄 Zero Two challenge.
아닌데?
아, 뭐야?
와, 나 이거 봤어요.
이 영상 보고 제로투를 알았어.
아, 그래요?
챌린지 댄스가 뭔지 보여줄게.
가비님의 Zero Two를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게 제로투의 정석이다 라고 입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와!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에서 멋진 퍼포먼스에 대중들에게 전하고픈 메시지까지 꾹꾹 눌러 담은 가비님.
분명히 누군가는 저의 무대를 보고 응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일까요? 가비님의 춤을 보면 눈은 물론 마음까지 즐거워집니다. 댄서가 된 이후에 집에서는 물론이고요. 연습실에서도 밤을 새워가며 춤에 대한 열정을 놓치지 않았던 그녀는 이제는 국내는 물론 해외 팬까지 주목하는 글로벌 댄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사실.
<laughs> 놀라셨어.
가비님이 사랑을 받는 이유, 그 누구보다 춤에 진심이기 때문 아닐까요? 아무나 쉽게 가질 수 없는 가비의 진정한 뽕 1위는 춤이었습니다.
네.